인랜드 온누리교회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나를 살피고 말씀으로 주위를 돌아보며 말씀 따라 함께 걸어가는 시간, 우리 시간입니다.
네, 팔월 삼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기도하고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벌써 팔월이 시작되었습니다. 날씨도 무더운데 우리 늘 눈을 뜨자마자 하나님 말씀 묵상하러 나옵니다. 우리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해 주시고 오늘도 말씀 안에서 큰 은혜 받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살아계시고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우리를 늘 주님의 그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말씀 안에서 소망을 갖고 말씀으로 위로받고 말씀으로 힘을 얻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부터 이제 음, 사사기 시작합니다. 사사기. 예, 주신 말씀은 사사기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생명의 삶 팔월 삼일자 말씀입니다. 화요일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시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메섹에서 만 명을 죽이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을 자르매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옛적에 칠십 명의 왕들이 그들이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잘, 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칼로 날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랐으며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웠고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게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헤브론의 본 이름은 기랏 아르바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내 안에 정복되지 않은 것들입니다. 내 안에 정복되지 않은 것들. 아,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부터 사사기를 묵상합니다. 예, 새 또 우리 책을 받았습니다. 예. 아, 여러분 사사기, 예, 사사기 하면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아마 이런 말씀이 떠오를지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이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생각나시죠? 예. 사람들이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사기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렇다는 거예요. 예. 오늘은 사사기 첫 시간이니까 사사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사시대는 아주 혼란한 시대였어요. 여호수아라는 이스라엘의 그 걸출한 지도자가 이제 가나안 땅을 이제 정복한 후에 죽습니다. 그리고 이제 왕정 시대가 시작되기 전, 그 사이예요. 그게 바로 사사시대인데, 그러니까 이, 이렇다 할, 어, 뭐라고 할까요? 리더십이 없는, 그러니까 부재한, 리더십이 부재한 시대였습니다. 사실 오늘날 시대도 뚜렷한, 뚜렷한 리더십이 없는 시대라고 볼 수도 있기에, 있기 때문에 요즘 사사기를 묵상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어, 시사하는 바가 큰 것 같아요. 사사기를 묵상한다는 것이 굉장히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떤 의미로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 하는 이 표현은 역설적으로 보면 역설적으로 리더십의 회복에 대한 소망으로 이렇게 들리기도 해요. 그렇죠? 예. 그리고 실패한 인간의 리더십에 관한 그 이야기 속에는 진정한 리더는 누구인가? 우리 인류의 진정한 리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구약으로 말하면 하나님이라는 그 메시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이제 죽은 후부터 사사시대로 들어오는 거예요. 사사기는 주녀, 주전, 그러니까 십일, 십이 세기 때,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삼천 년, 그러니까 뭐 전에 이야기, 역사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사, 그러면 사사는 영어로 저지라고 그래요. 저지. 저지는 재판장이라는 뜻이죠. 근데 이제 군사 지도자라는 의미도 있고요. 어, 그 당시에는 또 행정, 행정가라고도 부르기도 했습니다. 당시 사회는 종교와 어, 그 어, 정치, 군사 이런 것이 다 통합된 시대였어요. 그래서 사사는 이 전체 통합된 그 사회에서 그 역할을 감당했던 인물입니다. 이 사사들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누구죠? 초대 왕이 사울. 이 사울이 제위에 오르기까지 활동하였어요. 예, 그 전까지 바로 활동한 게 바로 사사들입니다. 사사기는 비교적 우리에게 어떻습니까? 익숙한 인물들이 많아요. 생각나시죠? 예, 기드온. 예, 예, 근데 기드온도 사사였습니다. 드보라? 예, 드보라도 생각나시죠? 입다. 그리고 바락. 또 아주 대표적인 사사 삼손. 예, 삼손. 예. 사사기가 이렇게 얼핏 보면은요, 어렵지 않다 하는 그런 생각도 들지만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사사기를 읽다 보면은요, 이 말씀을 도대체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하나 하는 의문이 드는 말씀도 많이 있어요. 그러나 사사기에는 우리가 배워야 할 아주 귀한 영적 교훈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사기에, 사사기를 보면 큰 줄기가 있어요. 줄기가 있는데 이게 계속 반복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을 떠나요. 그렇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떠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냐고? 주변의 족속들, 주변의 민족들을 사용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를 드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막 또 살려달라고 막 <laughs> 부르짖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다시 또 회복시켜 주세요.
이 패턴이 계속 반복돼요. 사사기의 이런 전반적인 배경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절을 읽겠습니다. 일 절 시작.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여쭈어 이르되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그렇게 시작하죠. 예. 근데 사실 여호수아는 앞으로 보시겠지만은 이 장 팔 절을 보면은 그때 세상을 떠난, 떠납니다. 이제 이것을 보아, 이것을 보면은 일 장과 이 장은 사사기의 서론으로 여호수아의 죽음 앞에서, 여호수아의 죽음 앞서서 일어난 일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전에, 여호수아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났죠? 예. 우리가 출애굽에서 봤죠? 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까지 와요. 가나안 입구까지. 그러나 모세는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느보산, 예, 느보산에서 세상을 떠납니다. 하나님 못 들어가게 하신 거예요. 거기서부터 누가 바톤을 이어받습니까? 여호수아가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와요. 가나안을 정복하는 이야기가 어떤 말씀이죠? 여호수아서입니다. 여호수아에서. 예. 근데 여호수아가 죽어요. 여호수아 죽고 가나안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착하는 시기, 바로 이 시기가 사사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사사기의 출발은 여호수아의 죽음 후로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절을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그렇게 묻죠. 오늘은 이 말씀을 좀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나안 정복이 이제 이미 끝났어요. 끝났는데 여호수아에서, 그렇죠? 그러면 이 지금 일 절 말씀은 무슨 의미인가요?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예, 알고 있지만 사실 사사기에는 아직도 정복되지 않은 것으로 지금 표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요즘을 이렇게, 요즘과 비슷, 이렇게 요즘과 요즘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얘기할 수 있는데, 전쟁을, 전쟁을 생각해 보세요. 전쟁이 시작되면 요즘 어떻게 정, 전, 전, 어떻게 전쟁하나요? 폭격기가 이제 하, 지상, 그러니까 하늘에서 상공에서 거점, 각 거점을 이제 폭격합니다. 그 거점 지역을 폭격하고 그 다음에 지상군들이 이제 들어가 그 요, 거, 거점마다 깃발을 꽂아요. 여호수아는 가나안의 거점, 그 요충지를 공격하여서 정복한 것입니다. 그게 정복전쟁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지상군이 들어가 그 안에 지역을 평정하려 남아있고, 요즘으로 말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지상군이 다 들어가서 그 지역을 다 평정하는 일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영적으로 보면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정복의 시대는 끝났지만은 정착의 시대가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요. 전에는 그리스도인이 아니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는데, 그렇다고 현재 나는 죽고 나의, 나의 자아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살고 있는가 하는 문제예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여전히 내 안에 옛 자아가 살아있다. 아직도 인간적이고 뭐 세상적인 것에 그런 것들에 막 굴복해서 살고 있다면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마치 오늘 본문 말씀처럼 누가 먼저 올라가 가나안 족속과 싸우겠느냐? 우리 안에 아직 정복되지 않은 것이 있다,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예. 이미 정복전쟁은 끝났는데 가나안에 들어온 열두 지파가 각각 그 안에서 가나안 족속과 이제 싸워야 하는 거예요. 어느 지파는 이미 정복전쟁이 끝났어요. 정복을 완료했어요. 완료했지만 어느 지파는, 열두 지파에서 어느 지파는 여전히 정복해야 할 가나안 거민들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로 정복되었는지, 예수님이 내 안에 들으면서 예수님이 나를 정복, 정복하게 하셨는지, 정복되었는지를 생각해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뵙고 예수님이 나를 지금 다스리고 있는 건지 그걸 한번 생각해 보겠다는 거예요. 어떤 절차에 의해서. 여러분, 우리는 주님, 우리 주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잖아요. 그렇죠? 주여, 우리 고백하잖아요. 주님. 그렇죠. 예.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을 만나, 만나, 그 만나기 전에, 예수님 믿기 전에, 그렇다면 내 인생의 주인은 누구인가요? 나의 주인은 나잖아요. 나. 그렇죠? 예, 우리 나. 내가 주인이었어요. 여러분 스스로가 주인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고백하는 순간 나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정복당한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면서 내 자아를 정복하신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일어난 가장 중요한 사건이에요. 그게 첫 번째 사건입니다. 그때부터 나는 옛사람이 아니라 이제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 새로 태어난 것이죠. 두 번째는 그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교회 생활하잖아요. 신앙생활이라는 걸 하잖아요. 교회를 섬기게 됩니다. 또 뭐 주일이면 매번 이제 예? 주일 생각도 안 했는데 주일에는 교회를 나와요. 주일 예배 드리고 또 교회 와서 이런 봉사도 하고 저런 봉사도 하고 또 사역도 합니다. 그렇죠? 이게 신앙 공동체 생활이에요. 신앙 공동체에 속해 있는 거예요. 세 번째 단계는 뭐예요? 아침부터 이제 잠자리에 들 때까지 내가 직장에 가든, 그러니까 내 삶에 세워주신 곳이죠. 가정이면 가정, 직장이면 직장에서 또 이 사회에서 나의 주인이신, 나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내 삶의 중, 중심으로 어, 어, 모셔가지고 그것을 예수님을 증거하는 거예요. 내 주인을 증거하는 거예요. 나를, 나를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렇게 실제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삶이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에서 어, 이것, 그것을 어떻게 표현했죠? 산 제사를 드린다. 그렇게 표현했어요. 산 제사를 드린다. 내가 만나는 사람, 또 하고 있는 일을 통해서 나는 죽고, 나는 죽고 예수님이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일터에서도 그렇고 만나는 사람 통해서 참 저 사람은 저 사람 안에 예수가 있는 것 같아 하는 그런 어떤 그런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뭐라고 고백하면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죽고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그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안에서 내가 죽을 때 우리는 다시 사는 겁니다.
그건요, 하루에도 몇 번씩 일어날 수가 있어요. 예수 믿는 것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단 한 번 결단으로 이루어져요. 내가 어느 순간 이제 예수를 믿겠다. 물론 하나님이 섭리하신 거죠. 믿음을 주신 거예요. 내가 스스로 믿은 게 아니죠. 예. 그런 나의 어떤 그 하나님의 선물에 대한 응답으로 이루어지지만은 한 번에 이루어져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계속된 영적 싸움이라는 거예요. 즉, 이 세상 떠나는 마지막 순간까지 지속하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매 순간마다 나 자신과 싸워야 되는 거예요. 끊임없이 올라오는 욕심. 예? 세 가지 제가 말씀드렸죠. 욕심, 이기심, 교만. 다 포함되어 있어요. 이 욕심과 이기심과 교만, 이것과 계속 싸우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 거예요? 저는 그리스도인들이 좀 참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참는 것. 인내가 필요해요. 인내. 그리고 용기가 필요합니다. 옛날 같은 삶이 아니잖아요. 용기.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부지런해야 돼요. 옛날에, 옛날 그렇지 못했다면은 삶의 어떤 그런 것도 변화가 있어, 있죠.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주시면 부지런도 해야 합니다. 하늘에서 주시는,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모든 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살고자 내가 노력할 때, 그렇게 살고자 결단하고 몸을 쳐서 굴복, 몸을 쳐서 복종하고 그렇게 정말 살고자 노력할 때 누가 도우시죠? 성령께서 도우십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도우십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사기를 묵상하는 처음 이 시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묻고 계신 거예요. 뭐라고 묻고 계시죠? 저는 이 마음의 음성을 듣습니다. 누가 먼저 올라가 가나안 족속과 싸우겠느냐? 아직도 내 안에 정복되지 않은 가나안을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다고 하면서 여전히 내가 정복되지 않은, 정복되지 않은 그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사기를 묵상하는 동안 이제 계속해서 이제 한 두 달 사사기를 아마 할, 거, 할 거예요. 팔월, 구월 아마 될 것입니다. 이 사사기를 묵상하는 동안 내가 정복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계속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사기가 다시 질문합니다. 내 안에 정복되지 않는 것이 무엇이냐? 내 안에 정복되지 않은 것이 무엇이냐? 매일매일 사사기를 묵상해 그런 동안 내 안에 살아있는 가나안이 정말 이 가나안 거민들이 다 쫓겨나가는 것처럼 이 내 안에 살아, 내 안에 있는 가나안이 모두 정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저에게도 있고 여러분에게도 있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제 사사기를 처음 묵상했습니다. 사사기라는 것이 어떤 배경에서 만들어지고 언제이고 사사가 무엇인지, 또 사사기를 대하는 우리의 마음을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리더십이 부족, 부재가 있는 이 사회입니다. 많은 나라들이 제대로 된 리더십에 없다고 아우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사사기를 통해서 진정한 우리의 리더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서 또 내가 굴복되어야 될, 내가 정복되어야 될 그런 것이 있나를 깊게 생각하면서 내 안에 있는 가난한 거민을 몰아내는, 내 안에 있는 무너져야 할 것을 부숴버리는, 또 내쫓아야 할 걸 내쫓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런 팔월과 구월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더위에 우리 성도, 사랑하는 성도들 지치지 않게 하시고 영적으로 늘 활기 있는 그런 성도들로 성령님께서 순간순간 돈, 어, 힘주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기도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 이 사사기를 묵상하는 동안 내 안에 여전히 정복되지 않은 살아있는 자아, 아까 말씀드렸죠? 욕심이라든가 어떤 이기심, 교만 이런 것들, 그런 살아있는 어떤 여전히 펄펄 뛰고 있는 그런 자아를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서 어? 다 박아버리는 역사가 있게 하소서. 그래서 다 정복되게 하소서. 우리 그런 마음으로 자신을 돌아보면서 내 안에 있는 주님 보기에 못마땅한 것들, 내가 보기에도 내가 이거 없애야 된다, 그런 생각한 것들 하나님께 다 내놓고 어, 그런 기도하는 시간, 그 기도로 어, 우리 올려드립시다. 성령께서 어, 도우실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 사랑하는 인랜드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사기 묵상 시작했습니다. 성령께서 이 사사기를 묵상하는 동안 성령께서 꼭 우리를 에게 주셔야 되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있는 그런 여전히 살아있는 그런 자아가, 펄펄 뛰는 자아가 있다면은 하나님, 이 사사기를 묵상하는 동안 다 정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에 다 못 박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사시대는 리더십이 부족한 시대였습니다. 우리의 요즘의 시대가 리더, 리더들이 없는 그런 부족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이 사사기를 공부하는 동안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리더로, 나의 아버지, 나의 주님으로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내가 내 안에 정복돼야 할 것을 깊이 묵상하는, 그리고 그것을 십자가에 못 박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시간 김정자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김정자 성도님, 지금 따님 집에 있지만은 하나님, 그 마음에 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주님 앞에 가까이 오는 그런 우리 김정자 성도님 되게 도와주시고, 몸에 여러 가지 불편한 거 있다면 주님께서 고쳐주시고, 정말 이 시기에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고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귀한 성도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우리 김정자 성도님과 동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신의 십자가에 못 박을 부분을 저희 성령께서 조명해 주신 것으로 보게 하시고, 주님에서, 주님, 주님과 함께 그렇게 동행하는 아름다운 삶으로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따님의 건강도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정말 함께하는 그런 복받는 가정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김창준, 김선아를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이 집사님, 하나님 귀한 가정인데 요즘 많이 얼굴을 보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사랑하신 가정입니다. 하나님, 우리 김창준 집사님, 김선아 집사님 이 가정을 주인이 되어주시고 언제 어디선가, 언제 어디서나 주님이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을 말씀을 사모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서 주님의 자녀로서 부끄럽지 않고 하나님께 아름답게 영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가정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레미를 기억합니다. 예레미 주, 주께서 축복하시고 그의 삶에 날이 갈수록 지혜가 있게 하시고 건강도 지켜주셔서 정말 아름다운 주님의 자녀로 더 숙녀로 그렇게 자랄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내려주시고 하나님 늘 붙잡아 주시옵소서. 건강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김혜숙 성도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사랑하는 이 성도, 하나님 언제든지 늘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귀한 마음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가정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게 도와주시고 아름다운 가정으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과 사는 삶이 얼마나 아름답고 동-, 행복한 삶인지를 그 삶에서 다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정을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남편과 자녀들에게도 하나님 복 주셔서 건강의 복도 주시고 여러 가지 하나님 물질의 복도 주셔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정말 증거할 수 있고 그 말씀을 사모하는 그런 귀한 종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